아예 그냥 그러면 그거 지우는 걸 사.
거기다가 쾌감까지.
이게 다 얼마치야?
22만원?
미쳤다, 야. 그냥 세차하는 게 더 싸겠다. 그치, 신바?
몇 년 동안 계속 하잖아.
얘기 좀 해줘보세요, 신바. 형이 미쳤지?
일단은 얘부터. 얘냐? 얘는 기시거든. 호호.
바케스네, 바케스.
바케스가 뭐야?
바스켓.
예쁘죠잉?
와, 너무 이쁘다.
이거는 타올.
어머, 그게 뭐야?
일본 타올.
한 번은 세 번 닦아야 되는 거야. 스티커야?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러네.
하하하하. 광고 아닙니다.
아.
하하. 아, 몇백이야? 300?
야.
이거는 나중에 그 쓱쓱 하잖아. 세차할 때 쓱쓱. 거기에 흙, 먼지 그런 모래 같은 게 쓱쓱 하면 없지.
여기다 닦는 거야? 거기에는 없어, 세차장에?
이거는 개별
뭐라고?
카샴푸 말 그대로
칼 인수도 있냐, 그럼?
카. 이거는 똑같은 회사야. 누르면 나오고.
근데 매장에 가서 사는 거보다 이게 더 싸?
그렇지 않을까? 냄새를 한번 맡아볼 건데 냄새가 좋대. 이게
무슨 향인데? 망고.
시트러스.
어휴, 이게 차에 뿌리는 건 다.
약간 레모네이드 향에 더 가까운데?
아우, 인공향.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게 엄마 차에 들어간다. 다 뜯어놓을까?
아, 진짜 쓸데없는 데다 돈 쓰네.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스티커면 딱 좋은데.
<laughs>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애기 떨어지지 말라고. 애기 토하지 말라고.
애기 토하지 말라는 거야, 이게?
애기 토하지 말라네.
그래.
여기다가 토하면 이제 차가 더러워진다.
빠져?
어이구야?
왜?
두 개만 공기가 살아서 왔어.
신바야. 하?
<laughs> 아, 이건 술, 이거 하면 이제 설명할 게 엄청 많아지는데.
키키 안녕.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건 설명할 게 많아. 아마 막 8개가
성찬이 차도 너가 그러면 세차해주는 거야?
해줄 수 있지?
이거 뭐야?
이거는 서비스인가?
뭐 닦는 거 같은데?
나 이런 거 안 샀는데.
일회용 행주 같은 걸 주네. 닦어.
그럼 왜? 의문이네. 이거는 아니야, 이거 타이어에다가 마지막에 그 반짝이 이런 거 발라주는 거였어.
버리는 거 아니야? 응. 여기다 놔. 바켓. 바켓에다 넣어야지.
아, 버켓을 여기다 놔두라고?
응. 그럼 거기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큰 놈들이네?
이거 뭐야?
브러쉬.
어머, 되게 이쁘다.
되게 큰 애들이네?
그건 어디 닦어? 뭐해? 있어? 근데 이거 용도가 다 있는 거야? 하나만 사면 안 돼?
4개짜리야. 일단 용도 하나는 외장으로 쓸 거고, 약간 휠 닦을 때 쓸 거고, 나머지는 이제 실내용으로 쓸 거야.
실내 그걸 뭘 닦, 어디 닦어?
실내 뭐 그냥 대시보드 닦거나 뭐 그 시트는 닦거나
이걸 닦어? 붓으로?
하나 뜯어볼게.
Hello.
이거 커피 머신, 그라인더 닦으면 좋겠다, 얘.
아, 도구함 같은 걸 샀어야 됐는데
아이고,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박스 하나 쓰면 되지.
이것도 되게 크다. 얘도 감싸.
야, 너 군대 가면 이건 누가 하냐? 휴가 나가지고 해주냐?
그렇긴 하겠지? 뭐야? 이거 헐.
뭐야, 뭐야.
나 이거 손은 집어넣을 수 있었는데 줄 알았는데
이걸 못 닦어?
뭘 닦냐고? 이걸로 물 축축축축 축축축 하는 거야.
신기하지, 신바야?
근데 난 당연히 이게 안으로 손을 넣을 수 있지. 이거는 무엇이냐?
브러쉬 같은데, 그것도?
이것도 브러쉬야. 얘는 타이어용. 타이어 옆면 닦을 때. 아, 근데 이거 담는 그걸 사야긴 하겠다.
아, 집에 굴러다니는 거 뭐 하나 쓰면 되지.
이거는 실내 세정제. 실내. 얘도 얘랑 같은 회사야.
Hello.
척척.
얘는 휠이랑 타이어 세정제.
아휴, 세정제 엄청 많이.
이거는 이제
아휴, 무슨 세정제 같은 거.
그 타이어에다가 바르는 코팅제 같은 거야.
휠?
이거는 또 휠 안쪽 닦는 거.
아휴, 그 빨기도 귀찮겠다, 야.
갑자기 후회가 되네. 괜히 샀나.
그니까 할 때는 좋지만 이것도 다 빨아가지고 보관해야 되고 말려야 되고.
어허, 엄마의 쓸데없는 말 때문에 지금 아주 기뻐하고 있는 차야.
어?
이렇게.
와, 마이크 같이 생겼네.
이거 마이크 어딨어? 이거 위에 있겠다.
으, 어우, 소름 돋아.
아, 조용히 해. ASMR. 오케이.
소름 돋는 소리인데?
얘는
똑같은 거네, 아까.
아니야, 얘는 달라. 왜냐? 이게 산 이유가 있어. 얘는 차 밑면 쪽을 쓸 용으로 샀어.
밑면?
왜냐면 까는 거지.
그 흙이랑 기름 먼지 같은 거.
그냥 까는 거지. 여기다가 까는 거지. 걱정 마. 이거는 타올. 세차 타올. 이거는 엄청 커. 중간 청소. 그냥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은 느낌이다.
내가 봤을 땐 다 온 거 같은데. 뭔데? 제일 중요한 게?
유막 제거제, 그리고 발수 코팅제, 타올 3번.
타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 뭐야?
이거는 글라스 클리너, 그리고 이거는 물왁스, 왁스 클린.
어이. 아유, 이런 게 통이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헷갈리겠네.
알아. 난 다 알아.
타르 제거는 뭘로 하는데?
타르 제거
응. 타르 제거도 해준다며.
해주지.
근데 뭘로 해? 그게 없는데.
타르 제거는 나중에 따로 살려고.
응. 아, 여긴 없어?
뭐야. 그냥 발수 코팅제.
이제 다시 보여줘봐. 이거 몰라, 이거? 예. 아, 초점이 안,
헤이!
아, 멋있긴 하네, 통만. 그게 뭐라고?
발수 코팅제.
그, 한 방울씩 쓰는 거야?
몇 방울씩 쓰는 거지?
야, 이거 너 세차하고 나면 너 손톱 다 빠질지도 몰라.
아, 당연히 장갑 끼지.
와, 세차 보통 일이 아니었네. 손세차 맡기는 거 비싼 이유가 있네.
아들한테 좀 더 돈을 주고 싶어져?
예, 인건비뿐만이 아니라 약품값도 많이 드네.
응, 괜찮아. 마지막이 아니네? 이건 뭐야? 아, 글라스 클리너.
자기도 뭐가 뭔지 몰라 이제.
뭐야? 달라, 달라, 달라.
언제 세차하러 갈 건데?
엄마 차가 더러워졌을 때.
지금 더러워.
엄마 저 공짜 남았다며.
응.
갔다 와.
그래. 너무 더러울 때 하면 힘드니까.
아니, 힘들지 않지. 물락스.
물왁스?
이게 좋대서.
물왁스는 어디다 써?
유리 빼고 모든 면에다가. 엄마 차 모든 면에다가. 끝!
그래, 고생하겠다. 이 집은 없는 게 없다고.
사진을 찍어놔야 돼, 이거. 아, 따.
안녕.